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그 의령군 지정면에 소재하고 있는 농막과 또 넓은 땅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는 이런 주말 농원용 터를 갖다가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농막을 이렇게 시설이 잘 된 농막이 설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앞에는 보시다시피 자연석 돌로 지금 좀 치장 중에 있습니다만 완전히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만 나중에 봄과 여름이 되고 꽃을 좀 피우면은 상당히 아름다운 곳이 되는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왼쪽에는 나지막한 임야입니다. 임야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이런 그 토지인데요. 농막 옆에는 보시다시피 조그만 미니 하우스도 한 개 마련해 놓았습니다. 저 농막은 시설이 완전히 구비된 그런 농막입니다. 안에 취사시설도 되고 화장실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 수도관이 있는데 저 지하수입니다. 지하 심층 깊숙한 곳에 뽑아낸 지하수이기 때문에 식수도 가능한 그런 지하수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주위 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저 뒤쪽에 보시면은 산도 있고, 왼쪽에도 보시면은 산이 이렇게 뚝 둘러싸여 있는 이런 식의 아주 조용한 곳에 자리한, 공기도 맑고 휴양하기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농막입니다. 전체 땅 평수는 316평입니다. 316평이고 토지는 한 필지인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금은 뭐 농막 형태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지만은 나중에 주택허가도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조용한 곳에 전원주택 짓고 뭐 땅이 한 300평 넓으니까 그 정도 되는 곳에 뭐 여러 가지 텃밭도 가꾸면서 나무도 심고 이러면 정말로 괜찮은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316평이 되다 보니까 농지원부도 가능합니다. 농지원부도 가능하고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하며, 그렇게 되면 정부 지원도 여러 가지 요새 지원적인 혜택이 많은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제곱미터가 넘는 이런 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부 혜택도 볼 수 있는 이런 땅이고, 보시다시피 저 도로입니다. 맞은편에 저기 보시면은 도로가 보이는데 도로 옆에는 하천입니다. 저기 하천은 저 위에 맑은 저수지가 있는데 거기서 내려오는 물인데 물이 그렇게 잘 마르지 않습니다. 뭐 웬간한 갈수기를 제외하거나 물이 조금씩 흐르는 그런 하천 옆에 붙어 있는 아주 뭐 정서적으로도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산과 천이 있는 이런 곳에 또 도로보다 이렇게 땅이 높이 올라앉아 있습니다. 땅이 꺼진 땅이 아니고 땅이 높이 올라앉아 있는 이런 땅이기 때문에 땅 토질도 뭐 돌이 조금 있습니다만 토질도 황토 깊이는 상당히 토질도 좋은 그런 땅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땅이 316평입니다. 자, 뒤쪽에, 맨 뒤쪽에 농막을 설치해 놓은 이런 모습이고, 앞쪽으로 이렇게 턱 트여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앞에 보시면은 탁 트여 있습니다. 이쪽 보는 방향이 동쪽이고, 오른쪽에는 사실로 낮은 임야가 있습니다. 산이 접하고 있다 보니까 남쪽 방향으로 조금 겨울철에는 조금 햇빛이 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또 해가 들어오는 그런 위치적으로도 좋은 곳이 자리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이쪽 산 밑에 보시면은 좀 돋아는 이런 땅이 있는데, 여기에는 특별히 여름에 그늘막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은 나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그마한 정자라도 한 개 올려놓으면은 정말로 뭐 낙원이 따로 없을 정도로 여름에는 정자를 한 개 만들어서 휴식 공간으로서 이렇게 즐기기에 딱 알맞은 그런 용도로서 만들어낸 땅입니다. 아직 뭐 정자 설치는 안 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둘레에 자연석 돌로 이렇게 옹벽을 치놓고 조금 높이 이렇게 땅을 형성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정자를 한 개 올리면 정말로 멋있는 그런 풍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연적으로 설명 한 개를 더 드릴 것 같으면은, 저 보시면은 이제 정자용으로 일부 땅을 따듬어 놓은 저 우쪽에 보시면은 저기 임야입니다. 임야지만 저기에 참나무가 전부 많습니다. 저 참나무입니다. 그래서 저 표고버섯 그것을 많이 이렇게 양성을 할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쪽에서는 여기서 농막에서 즐기면서 저기 참나무를 이용해 가지고 표고버섯을 이렇게 일부 좀 재배를 해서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이런 재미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제가 보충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땅 중심지에서 제가 전체적인 이런 땅의 전체 현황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 출입구부터 한번 다시 한번 가서 하천 앞에 땅을 다시 이렇게 출입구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땅의 출입구 모습인데요. 보시다시피 하천 건너편에 붙어 있는 땅이 되다 보니까 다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다리 폭도 한 10m 정도 되는 폭입니다. 상당히 넓은 다리 폭이기 때문에 웬만한 트럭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다리 폭이고, 들어오는 진입로도 보시다시피 세면으로 포장이 딱 되어 있는데, 저 밑에 마을이 한 1km 정도 떨어진 곳에 기존 마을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이런 골짜기 안에 있는 이런 땅입니다. 그래서 기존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 있어 조용히 주변 간섭 없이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정말로 공기 맑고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그 땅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 보시다시피 지하수로서 수량도 풍부합니다. 물줄기도 상당히 세기 때문에 음용도 가능하고 텃밭을 가꾸면서 물도 저렇게 뿌릴 수 있는 이런 지하수가, 좋은 지하수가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 이런 농막입니다. 자, 내 땅 요 다리 모습이고, 요 보시면 요 하천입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아직 뭐 비가 거의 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조금씩 이렇게 흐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나중에 물이 좀 비가 좀 오면은 수량도 좀 있는 이런 하천을 딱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건너편에 넓은 다리가 있는, 다리 건너편에 있는 이런 땅입니다. 다리 건너편에 임야 밑에 딱 붙어 있어서 뭐 주변 간섭도 없이 조용하게 농막 갖다 놓고 왔다 갔다 생활하실 수 있는 정말로 괜찮은 지역에 자리한 그런 땅입니다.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차후에 뭐 주택을 짓는다 손치면 주택 허가도 날 수 있는 이런 자리입니다. 20% 건폐율로서 주택을 지으면 되고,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1000제곱미터가 넘는 땅이기 때문에 농지원부고 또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부 혜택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안성맞춤의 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전체 땅 전체 이렇게 주위 환경을 이렇게 살펴보셨고, 조그만 농막이지만은 농막 내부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여기 보시다시피 다양하게 이렇게 작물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 보시면은 작물을 이렇게 많이 심어 놓고, 요 앞에는 출입구에는 이렇게 자갈을 깔아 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차가 들어와서 요 주차도 한 두세 대 넘게 충분히 가능하게 주차도 가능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자갈을 다 깔아놔서 여기 주차를 하시면 되겠고, 뭐 300평이 넘는 땅이 되다 보니까 주차하고도 충분한 면적의 텃밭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땅입니다. 자, 지금은 봄철이 돼 가니까 비료를 갖다 이렇게 옮겨 놓아서 지금 토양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지금 햇빛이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오후가 되니까 햇빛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이런 땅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농막 내부를 갖다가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담하게 잘 지은 농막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농막 앞에는 보시다시피 야외에 공기 좋은 곳에 뭐 식사도 하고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야외 식탁용을 이렇게 앞에 마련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여기 자연석 돌이 참 이쁩니다. 여기다가 사이사이 나중에 꽃을 심으면은 주위가 한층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한 폭의 풍경과 같은 아름다운 곳에 자리한 그런 농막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농막 옆에 보시다시피 수도관을 이렇게 빼놓고 농막 안에도 수도관이 연결되어 있고, 외부 이거는 텃밭 관리용으로서 밖에 호스를 연결해서 물을 주기 위한 이런 다용도로서 수도관을 빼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농막 안에 에어컨 시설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지내는데 전혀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검은 비닐로 이렇게 씌워놨는데 지금 이 안에 뭐 산초하고 여러 가지 작물을 지금 이렇게 모종을 심어놓은 이런 상태입니다. 검은 거에 덮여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좀 있어 한 5, 6월달 되면 이것이 피고 나면 상당히 주위가 아름답게 이렇게 보이는 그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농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농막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나무로서 이렇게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 들어오면은 농막은 뭐 6평입니다만 보시다시피 미니 다락입니다. 자, 미니 다락도 저렇게 주무실 수 있는, 2층에서 주무실 수 있게끔 미니 다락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뒤에 창문을 내놔서 앞뒤로 공기가 잘 통할 수 있게끔, 산속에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끔 창문을 앞뒤로 이렇게 내놓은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수세식 화장실, 정화조를 묻어서 수세식 화장실을 갖다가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출입구 왼쪽에 보시면은 주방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수와 화장실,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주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장기간이라도 거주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이 완벽하게 구비된 그런 농막입니다. 다만 농막이 되다 보니까 평수가 좀 작다는 것 뿐이지 생활하는 데는 두 분이 오셔가지고 텃밭 가꾸면서 즐겨가면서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농막이 되겠습니다. 자, 냉장고도 있고 전기, 뭐 수도, 주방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진 이런 주택과 같은 농막이 되겠습니다. 자, 농막 내부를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농막 전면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창문을 크게 내놔서 농막 안에 앉아서도 내 앞의 텃밭을 갖다가 이렇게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창문을 크게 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농막 옆에 또 하우스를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은 아담한 요 하우스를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 안에 뭐 가꾸진 않습니다만은 나중에 다양한 작물을 갖다가 이 안에 이렇게 가꾸면 되겠습니다. 하우스 작물을 가꾸면 되는 아담한 이런 하우스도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의령군 지정면입니다. 지정면 두곡리라는 곳인데, 기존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서 주변 간섭 없이 조용히 나만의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에 자리한 정말로 괜찮은 땅, 사각형으로 땅 모양도 잘생긴 그런 땅을 소개 올렸습니다. 뭐 장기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시설이 완벽히 갖추어진 이런 농막과 함께 320평 정도 되는 땅을 오늘 소개 올렸습니다. 자, 3월도 이제 말이 다 됐고 얼마 안 있으면은 4월이 되는데요.
이제 꽃피는 계절이 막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이것으로서 오늘 의령군 지정면 두곡리에 소재하는 정말로 괜찮은 땅을 소개를 마치면서 또 항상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일마다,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고 알찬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